삼성생명 자산운용은 멀티 부티크입니다. 규모가 크고 그리고 업계 일 위라는 점, 한 하우스에서 여러 자산들을 경험해 나갈 수 있는 점이 저는 저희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이라 생각이 돼요. 저는 이천십칠 년 일월에 입사하여 자산운용 전략팀에서 성과평가 업무를 주로 담당하였고요. 현재는 글로벌 사업팀에서 글로벌 자산운용사 엠 앤 에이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삼성생명 자산운용본부의 역할을 한 문장으로 소개해드리자면은 보험 영업을 통해 들어온 자금을 체계적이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에이엘엠에 기초하여 투자 전략 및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이를 바탕으로 주식, 채권 등의 전통 자산은 물론 부동산, 인프라, 그리고 피이 등의 대체 자산에 투자를 합니다. 어, 또한 소중한 고객분들의 보험료를 더욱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투자 대상을 분석하고 그리고 신용등급 및 한도를 부여하는 투자 심사 업무도 병행하는데요. 이 업무도 자산운용본부의 주된 역할 중 하나입니다. 우선 라이브한 엠 앤 에이 딜이 있을 경우에는 엠 앤 에이 실사, 그러니까 타겟 운용사에 대한 뭐 재무실사, 회계실사, 그리고 valuation에 조금 집중하는 편이고요. 그 외에 라이브 엠 앤 에이 딜이 없을 경우에는 저는 보통 아침 일찍 뭐 미국에 있는 아이비나 운용사와 컨퍼런스 콜을 좀 진행을 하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인수한 세빌스 아이엠에 뭐 관련해서 밤사이에 메일이 왔다거나 또는 특이한 실적이나 특이한 특이사항이 있거나 또는 애로사항이 있을 경우에 이를 좀 해결하는 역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좀 큰 규모의 자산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저희 하우스 안에 여러 다양한 자산군을 보유하고 있는 게 좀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주식, 채권, 뭐 부동산, 그리고 인프라 이 모든 거를 한 하우스에서 다루고 있는 곳은 또 많지 않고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 모든 것을 다 경험해 볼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총 세 가지를 생각해 보았는데요. 첫째, 아무래도 자산운용 직군은 숫자를 주로 다루는 부서이다 보니 숫자에 대한 친숙함과 꼼꼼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둘째, 기본적인 금융지식, 회계, 재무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삼성생명은 다양한 자산군을 보유하고 있는 하우스이기에 전반적인 자산군별로 주요 성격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씨에프에이, 에프알엠 등의 금융 자격증도 있으면 물론 좋겠지만 절대 필수는 아닙니다. 셋째, 의사소통, 대인관계 능력을 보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산본부뿐만 아니라 회사에서는 여러 부서와 협업할 일이 많은데 적극적인 태도로 동료들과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역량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삼성생명은 최근 이공삼공 중장기 전략을 수립하며 자산운용을 신성장 사업의 핵심 축으로 확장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측면에서 대체 투자를 적극적으로 실행하고 있으며 엠앤에이 관련 부서를 신설하여 해외 운용사 지분을 인수하는 등의 노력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삼성생명이 국내에서는 물론 해외에서도 글로벌 자산운용 하우스로서 그 위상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삼성생명은 어, 국내에서 최대 자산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생명보험사인데 이런 큰 몸집에도 불구하고 점점 변화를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삼성생명에 오셔서 이 변화의 장을 같이 함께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산운용 직군에 지원하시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